네, 안녕하세요. 빌리헐트입니다. 오늘 저녁은 밥 구십 도씨라는 예, 식당에 갑니다. 여기도 그 얼마 전에 다녀왔던 청정동의 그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거기서 삼겹살을 포장한 적이 있어요. 매장은 찍지 말라고 해가지고 아무래도 포장하고 배달 전문이라서 그 매장은 찍지 않았는데 이번에 가는 곳도 홀에서 식사가 어, 불가능한 곳입니다. 어, 국물부터 마셔볼게요. 우동 국물입니다. 음, 맛있어요. 제가 한번 먹어봅시다. 오징어부터. 소스가 제가 예상한 맛이 아닙니다. 뭐 오징어 소스 맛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불고기 소스 맛도 아니고 이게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? 아, 오징어 소스 맛이 약간 느껴지는데 뭐라고 표현할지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뭐 달콤하면서 살짝 매콤합니다. 뭐 전혀 맵지는 않아요. 음. 이름이 숯불갈비인데 숯불갈비라기에는 고기가 좀 얇습니다. 음. 숯불 향은 뭐 나지 않는 것 같고 딱히 숯불갈비 맛이 나지 않아요.